출애굽기 37장 언약궤는 일종의 상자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언약궤는 지성소에 두었습니다. 언약궤 속에는 십계명이 보관되어 있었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도 있었습니다. 궤라는 말은 그 원어의 뜻이 모으다입니다. 궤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은 모였습니다. 또 그 원어의 뜻은 이끌다란 뜻도 있는데 이 궤를 따라 백성들은 이동했습니다. 궤라는 말의 뜻은 네모난 상자, 시체를 넣는 관 등으로 쓰이고 노아방주나 모세를 담았던 갈대 상자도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궤는 언약궤, 증거궤, 법궤, 나무궤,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 이스라엘 신의 궤, 주의 능력의 궤, 거룩한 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 등으로 성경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언약궤는 싯딤나무로 만들었고 금으로 안과 밖을 쌌습니다. 언약궤에는 덮개가 있는데 이 덮개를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속죄소의 의미는 덮다, 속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덮어주고 죄를 속죄하는 곳입니다. 이 속죄소는 은혜를 베푸는 곳이라 하여 시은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속죄소 위에는 두 그룹, 즉 천사가 날개를 모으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궤에서 백성을 만나시고 이곳에서 용서하셨습니다. 대속죄일에 이곳에 피가 뿌려집니다. 피 흘림으로 속죄가 될 것이다. 즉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우리를 구원하는 비밀이 될 것을 언약궤를 통해 다양한 방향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면 우편에 떡상이 놓여 있습니다. 떡을 올려놓았다고 해서 진설병상이라고 부릅니다. 이곳에 떡 12개를 올려둡니다. 이 떡은 생명의 말씀, 즉 예수님의 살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 즉 십자가의 죽음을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만나도 하늘로부터 내리는 생명의 양식인 예수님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12개의 떡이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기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 좋은 백성이 되어야 할 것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좋은 백성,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성도로 세워지길 소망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떡상 맞은편에는 등잔대가 있습니다. 등잔대에서는 빛이 나옵니다. 이 빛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이 빛이 성소 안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그 어떤 외부 조명도 들어올 수 없고 등잔대 빛만이 성막 안을 비추는 것입니다. 등잔대는 금 덩어리를 이어서 연결한 것이 아니라 서로 처음부터 연결해서 만들었습니다. 7개의 관이 처음부터 계획되어 만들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잘라서 이어 붙이는 방법으로 제작한 것이 아니라 금덩어리를 쳐서 모든 관이 서로 서로 연결되도록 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포도나무와 가지가 연결되어 열매 맺는 것과 동일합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연결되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소안 지성소 커튼 바로 앞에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성소에는 좋은 향기가 진동합니다. 그리고 그 향을 태우는 연기가 자욱합니다. 이 향은 요한계시록에서 성도의 기도라고 언급합니다. 기도를 하나님에게 전달하는 자는 천사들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하나님에게 상달될 수 있었던 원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가 하나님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분향단이 언약궤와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속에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소나 지성소에 있는 모든 성물이 가진 의미는 사실 예수님이라는 분에게 집중합니다. 성경은 예수님 오시는 이야기와 예수님 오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양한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 속에서 찾아야 하겠습니다. 성막에 관한 부분이 조금 지루하게 여겨질 수 있으나 꼭 읽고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좋은 성전으로 세워가시길 축복합니다.